아니, 해볼게요.
할머니가 같이 살살 하세요. 쏟으면 안 되니까. 미리 하지 말고 그 밑에 와서.
알아.
됐다.
됐다. 됐어요. 그만.
또 가루약 쏟아야 돼.
응. 다 할머니가 찢어줄게.
가루약 어디 갔어? 엄마, 내 섞어볼래.
아니, 알았어.
잠깐만.
자, 이거 섞어. 응, 여기다, 여기다. 여기다 섞어. 응, 더.
이게 뭐 여기 아직 더 있는데.
거기는 없어요.
아이, 볼까? 아빠도 선장님이 먹. 할머니 이거 먹고 또 더 둬야 돼?
더 먹으면 안 돼. 됐다.
아이고, 쓰지 않아?
물.
물 와.
물 아까워.
약 맛있어요?
맛있다?
물통이 안 보이네. 물 새로 갖다 줘. 그 분홍 물통 있었는데, 그지?